이제 잠시 후 한화 이글스와 롯데 자이언츠 두 팀 간의 십사 차전 경기가 이곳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일 회 초 롯데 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칠 리 열세 개의 홈런 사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백오십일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맞았다는 판정입니다. 백오십 킬로미터 빠른 공. 삼 구는 스트라이크이고요. 원앤투.
본인 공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리저리 빼지도 않죠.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아웃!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이 번 타자 고승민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일 리 열한 개의 홈런. 몸쪽 빠졌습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원앤원에서 삼 구를 때립니다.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 투아웃 됐습니다. 다음 타자는 윤동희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육 리 아홉 개의 홈런 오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투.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바깥쪽에 스윙 삼진!
경기 초반 주도권을 완벽하게 가져가는 한화예요.
공수교대합니다. 한화 이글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롯데의 선발 투수는 이민석 선수입니다. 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김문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삼 리 다섯 개의 홈런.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일 리 열두 개의 홈런 삼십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이루수가 잡아서 그 사이에 주자는 이 루. 타석에는 정근우 선수입니다. 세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려운 코스로 들어온 공인데 정말 잘 때려냈습니다.
타석에 이대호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지금은 타구가 먹히면서 행운의 안타가 됐어요.
추가 득점 찬스의 한화 이글스 타석의 오 번 타자 댄 블랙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타점은 아직 없습니다. 아웃! 우익수가 잡았고요. 삼 루 주자 태그업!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타석의 육 번 타자 김수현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아웃! 좌익수 잡았습니다. 잘루 일 루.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레이예스 선수입니다. 초구는 빠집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백오십이 킬로미터 빠른 공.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볼카운트는 원 앤 투. 이루수 땅볼입니다. 이루수 일 루 송구. 일 루에서 아웃, 원아웃. 오 번 타자 전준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열여섯 개의 홈런 칠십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때립니다. 중견수 이택근이 내려왔습니다. 이택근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육 번 타자 나승엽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사 푼 칠 리 여덟 개의 홈런 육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백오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폰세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지금은 빠른 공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은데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겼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일 리 일 루수 잡았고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타석의 팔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오 푼 칠 리 서른두 개의 홈런 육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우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구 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를 때렸습니다. 이루수 잡았고요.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자, 롯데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손호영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삼 리 열세 개의 홈런 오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맞겠습니다. 삼 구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 맞겠습니다. 원앤투에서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아, 결국은 유인구의 배트가 나가네요.
팔 번 타자 전민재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육 리 열두 개의 홈런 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헛스윙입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손성빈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육 푼 이 리 열다섯 개의 홈런 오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좌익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황성빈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다시 한번 몸쪽인데요. 볼카운트 원앤원. 삼 구째 삼 구는 헛스윙 원앤투. 사 구째 원앤투에서 바깥쪽으로 하나 빼봅니다. 투앤투.
지금 공은 커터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투앤투에서 스윙 삼진 아웃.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
삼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김문호 선수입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이 번 타자 황영묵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높게 뜬 타구 중견수 앞에 안타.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삼 번 타자 정근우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변화구 타격 중견수 갑니다. 중견수 처리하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이 루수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롯데의 공격은 선두타자 고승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삼진.
지금 체인지업은 상당히 좋았죠. 스트라이크 존에서 낮게 유인구를 던졌는데요. 완벽한 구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윤동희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원앤원의 카운트. 잘 참아내면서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 앤 원. 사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투 앤 투의 카운트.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아, 오늘 투수 집중력이 대단합니다. 어느 공 하나 그냥 던지는 공이 없어요.
사 번 타자 레이예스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바깥쪽 빠졌다는 판단입니다. 백오십사 킬로미터 빠른 공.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늘 페스트볼 구사율이 높습니다.
사 구 파울입니다. 마운드에는 폰세 선수입니다. 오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이 루수 잡았고요. 쓰리아웃. 스코어는 이 대 영, 두 점 차 한화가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말 한화 이글스의 공격입니다. 선두타자 댄블랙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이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원아웃. 타석의 육 번 타자 김수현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높게 뜹니다. 우익수, 우익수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석의 칠 번 타자 이택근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일 루 쪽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초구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
오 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낮았습니다. 원볼.
뒷금을 맞습니다. 마운드에는 폰세 선수입니다. 오십구째 던집니다. 바깥쪽 공 다시 한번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사 구 맞겠습니다. 원앤투의 카운트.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다음 타자는 나승엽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윙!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 스트라이크 투. 삼 구 맞겠습니다. 몸쪽 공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사 구 맞겠습니다. 사 구를 때렸습니다. 중견수 이택근이 쫓아갑니다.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칠 번 타자 손호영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낮은 공에 배트 돌아갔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수 잡아서 일 루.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팔 번 타자 전민재 선수입니다.
지금 여기서 따라가는 점수가 나와줘야 합니다.
이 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탈삼진 오늘 여덟 개째입니다.
지금은 투수가 의도한 대로 투구가 가지 않았거든요. 타자가 놓쳤습니다.